네, 안녕하세요. 기사친구 대표 강사 조대호입니다. 자, 1980년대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1980년도에 제가 동사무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서는 동사무소라고 불렀는데 요즘은 주민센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동사무소에 왜 갔냐면 서류를 한 장 발급받으려고 갔어요. 그 주민등록 등본, 뭐 초본 이런 서류요. 자, 그 서류를 발급받으러 등본을 한 통 떼러 왔습니다 라고 이제 동사무소 직원에게 얘기를 하죠. 자, 동사무소 직원은 뭐 이렇게 양식을 주면서 이름과 주민번호와 뭐 등등등을 써주세요라고 합니다. 자, 동사무소 직원은 그 써준 내용을 받아서 어디로 갑니까? 캐비넷으로 갑니다. 자, 동사무소 안에 가면 벽 쪽으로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캐비넷을 쭉 두고 있었어요. 그 캐비넷 안을 열어서 가나다 순으로 그 사람의 이름을 찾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해당되는 서류 파일을 꺼내서 그 서류에 있는 등본 한 장을 이제 꺼내죠. 그리고 복사기에 올려서 복사를 합니다. 자, 복사해서 나온 그 사본을 동사무소에 직인을 찍어서 빨간 도장을 찍어서 이게 원본이라고 이제 그 대조해서 원본 형식으로 이렇게 발매를 해주죠. 자, 그 주민등록 등본을 받아서 내가 필요한데 제출하면서 서류를 사용을 했었다는 얘기죠. 그거 1980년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90년대 초반까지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내용을 아하, 그랬었지 하시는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고 그런 적이 있었나? 라고 하시는 분들 이제 젊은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강의 초반에 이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지금 사무자동화라는 걸 하고 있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날 주민센터에서는 내가 주민등록 등본이 필요하다 그러면 전국에 있는 어느 주민센터 가더라도 전산으로 발매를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당시에는 어떻게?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 갔었어야만 나의 주민등록 등본의 원본이 그게 존재하니까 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참 불편했던 시대였어요. 자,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90년대로 넘어옵니다. 90년대 초반으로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에는 상당히 많은 변화가 생겼죠. 우리는 역사 얘기를 하면서 고려왕조, 조선왕조 500년을 얘기를 하잖아요. 자, 우리가 지금 사무자동화를 공부하려고 하는 것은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하죠. 그러면 오늘날 컴퓨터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와버렸는데, 그럼 이 컴퓨터라는 왕조의 역사는 얼마나 되는가? 우리나라로만 따져볼게요. 여러분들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나 또 젊으신 분들이나 언제부터 내가 컴퓨터를 써왔는지를 생각해보면 뭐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태어나서부터 어릴 때부터 컴퓨터 게임하면서 컴퓨터를 접해왔겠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 90년대 초반쯤부터였던 것 같아 라는 기억이 나실 거예요. 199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퍼스널 컴퓨터라 그래서 개인용 컴퓨터가 집집마다 사무실에 보급이 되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1990년대부터 얘기를 좀 풀어나가려고 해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얘기만 해주시면 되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내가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한 부분도 있지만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언제 등장을 했고 이게 오늘날에 어떻게 쓰이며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공부하며 이 자격증을 따고 난 다음에는 내가 실무에서 어떻게 써먹을까라는 개념을 이해하기에 앞서 이 역사적인 얘기를 잠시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초창기에 1990년대 초창기에 우리나라의 컴퓨터가 많이 보급되기 시작을 하면서 뭐가 많이 탄생을 했냐면 이게 많이 탄생을 했어요. 컴맹. 컴퓨터를 진짜 못하는 사람. 컴퓨터가 우리 집에 다들 집에 컴퓨터를 들여다 놓으니까 그때 당시에도 비싼 금액이죠. 한 150만 원, 200만 원 정도는 들여야만 컴퓨터 본체와 모니터와 또 프린트기까지 이렇게 딱 설치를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렇게 컴퓨터를 설치했는데 나는 컴퓨터를 모르는 거야. 어떻게? 컴퓨터를 배워야 되죠. 근데 컴퓨터를 사다 놓고 사용하다가 뭐가 안 되는 거야. 고장이 난 거야. 그래서 AS센터에 전화를 하죠. 전화를 하니까 AS센터 직원이 전화를 받아서 일단 방문 AS를 해드리기 전에 일단 간단한 전화 테스트를 좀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컴퓨터 화면에 열려있는 창을 좀 다 닫아주세요 하니까 그 컴맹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전화 수화기를 내려놓고 방에 있는 열려있는 창문을 다 닫았다는 그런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컴맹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내가 컴퓨터가 고장이 났어. 모니터가 고장이 났어. 그래서 모니터랑 컴퓨터가 고장 났으니까 AS 센터에 맡겨야 되겠죠. 요즘은 AS 센터 직원이 직접 집에 방문해서 이렇게 수리해 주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때 당시에도 그랬지만, 직접 들고 오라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모니터랑 본체를 직접 들고 갔어요. AS 서비스 하는데 들고 가니까 그분이 하는 말씀이, 기사가 하는 말씀이 이거 엄청나게 지금 기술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수리는 안 되고 며칠 후에 오세요 라고 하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기술자가 보니까 모니터와 본체 사이에 코드가 하나 이렇게 약간 뽑혀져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전원 공급이 안 되니까 컴퓨터가 작동을 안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딱 보고 그냥 방치해 둡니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그 고객이 답답하니까 전화를 합니다. 제 컴퓨터 어떻게 됐어요? 라고 하니까 그 기사가 아, 지금 거의 다 수리가 끝났으니까 뭐 내일쯤 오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기사는 먼지를 툭툭 털고 코드를 딱 꽂아서 고객이 오면 그냥 그대로 줍니다. 수리비 블라 블라 엄청난 수리비를 요구를 하죠.
모르니까, 컴맹이니까 비싼 돈을 주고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그런 시대였었어요. 지금은 너무 과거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뭐 기사님들을 제가 욕하는 게 아니라 기사님들 욕하기 전에 컴맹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부터 시작해서 컴퓨터를 배우자라는 열풍이 불게 된 거죠. 거기에 동조가 된 게 뭐냐면 이때 당시에 컴퓨터의 운영체제는 DOS라는 도스였어요. Disk Operating System. 도스 하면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 이렇게 까만색 화면에서 C 프롬프트에서 커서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죠. 그래서 어떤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dir 하고 엔터 치면 C 드라이브에 있는 목록이 쭉 나오는 그런 형태의 까만색 화면이었는데 어떤 명령을 내릴 때마다 이런 명령어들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자체가 너무 어려웠어요. 컴퓨터 학원에 가서 컴퓨터를 배우면 이런 명령어들을 수없이 많이 배웠어요. 답답하고 중도에 포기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겼죠. 그러다가 1995년 이전에 사실 이전에 개발된 거지만 제가 95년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1995년도에 뭐가 등장을 했냐면 컴퓨터에 윈도우즈라는 게 등장했어요. 그 이전에 윈도우 3.1, 뭐 3.2 이렇게 등장해 왔지만 95년도에 윈도우 95라는 게 탄생을 했죠. 그게 누가 만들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가 만든 거예요. 사실 빌 게이츠는 이때부터 돈방석에 앉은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윈도우, 지금 여러분들이 쓰시는 윈도우즈가 초기 버전이 윈도우 3.1부터 시작을 해서 95, 98, 2000 이렇게 넘어오면서 실제적으로 윈도우 95가 본격적인 윈도우 시대를 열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때부터 컴퓨터가 마우스를 이용해서 창을 열어서 클릭 클릭하는 그런 형태의 쉬운 형태로 바뀌면서 초보자들이 이제 컴맹 탈출을 하나 둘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라는 자격증의 시대가 언제냐면 이거 95년 이전에 1993년도에 사무정보기기 운용기사라는 이름으로 처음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 자격증이 이때 처음 탄생을 했어요. 이때 당시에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계시다면 우리 사무자동화 산업기사의 실기시험에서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를 갖고 시험 친다는 거 아시죠? 뭐 나중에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릴 겁니다만은 이때 당시에는 엑셀, 액세스 이런 게 없었어요. 이때는 엑셀 대신에 로터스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이런 프로그램으로 시험을 쳤었어요. 그리고 98년도가 되면서 윈도우 98이 탄생을 하죠. 그러면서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윈도우즈를 넘어서 오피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2000년도부터 오피스 시대가 열렸다고 보시면 돼요. MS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오피스 프로그램 군을 쓰게 되죠. 이 오피스 프로그램 군 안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엑셀, 액세스, 그리고 파워포인트 이런 프로그램들이 들어가서 사무실에서 주로 쓰는 그 여러 가지 업무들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사실 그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여기까지 오게 돼서 큰 기업이 되고 빌 게이츠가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되게 된 이유는 윈도우 때문이기도 하지만 오피스 프로그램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이 얘기는 나중에 좀 더 해드리도록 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무정보기기 운용기사에서 출발을 하고 윈도우 98이 탄생했던 이 1998년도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라는 이름으로 명칭이 바뀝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날까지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라는 이름으로 오게 된 거예요. 자, 98년도에 처음 생긴 자격증이에요. 사실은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여러분이 지금 따려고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98년도에 처음 나왔다는 얘기죠. 제가 태어날 무렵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98년도에 등장을 하게 된 본격적인 얘기는 뭐겠어요? 사실 우리나라에 이 98년도 이전에 97년도에 큰 사건이 있었죠. 큰 사건, 97년도. 무슨 사건이요? 그쵸. IMF. IMF라는 우리가 사실 그렇게 지금처럼 부유한 시대는 아니었지만 TV 프로그램에 보면 이제 응답하라라는 이런 프로그램들 보면 그때 당시의 삶은 그래도 참 정이 많았고 참 재밌었던 그런 시대였었어요, 사실은. 그쵸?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보급돼 오면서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여러 사람들을 이 그 동네 골목마다 이렇게 평상을 펴놓고 앉아서 얘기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컴퓨터로만 대화를 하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렇게 SNS를 하고 이런 시대로 바뀌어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좀 딱딱한 관계로 바뀌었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그런 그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가 아주 풍요로웠던 그런 시대였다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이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왜 이 얘기를 해드리겠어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동사무소에서 그렇게 복사기를 이용해서 컴퓨터로 출력하는 게 아니라 주민등본을 그렇게 발급했던 그 80년대에서 90년대로 넘어오면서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가정 보급되고 사무실에 보급될 때 그때 처음 등장했던 단어가 93년도, 92년도쯤이죠. 사무자동화라는 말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사무자동화, 오피스 오토메이션. 그러니까 사무실의 어떤 업무들을 자동화시키자라는 의미가 포함이 된 거죠. 자동화시키자. 그때 당시에는 그 컴퓨터가 보급되기 이전에 뭐였습니까? 타자기로 주로 문서를 작성했었죠. 타자기로 문서를 작성했을 때의 단점은 뭡니까? 길게 치다가 오타 한번 나버리면 어떻게 해요?
화이트로 막 수정을 합니다. 이렇게 수정을 하고 수정한 그 부분을 글자를 정확하게 맞춰서 타이핑을 다시 해요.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그 표시도 나고 문서가 깨끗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타자기가 너무 불편해 왔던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데 90년대 초반에 컴퓨터가 등장하면서 컴퓨터로 문서를 작성하고 프린트를 했을 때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오타가 났을 경우에 컴퓨터에 수정하고 다시 프린트하면 되니까 너무 편리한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문서 작성이 빨라지고, 그때 당시에도 견적서 뭐 무슨 그 각종 회사에 사용되는 서류들이 엄청나게 많았을 텐데 그런 서류를 너무 완벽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일처리를 해내더라는 거죠. 그래서 A라는 업체가 있고 B라는 업체가 있으면 A라는 업체에서 컴퓨터를 도입을 해서 업무 처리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B라는 업체 사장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도 해야겠다. 그래서 우리도 비싼 컴퓨터 100만 원, 200만 원짜리를 사다 넣으면서 사무실을 컴퓨터화 시키는 그런 시대로 바뀌면서 그게 90년대 초반에 이루어졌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각 사무실들이 사무실을 자동화시킨다. 컴퓨터로 어떤 업무를 처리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하면서 사무자동화란 말이 등장을 했고, 그리고 한국산업인력공단 측에서도 아, 그러면 사무실의 업무를 자동화를 잘 다룰 수 있는 기술자를 만들어내자 해서 사무정보기기응용기사라는 이름으로 93년도에 자격증을 만들었고, 그리고 98년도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라는 명칭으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예요. 자, 제가 짧은 시간이나마 역사 얘기를, 사무자동화에 대한 역사 얘기를 해드렸어요. 우리는 사무자동화라는 이 개념을 제가 90년대 초반에 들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그러면 오늘날은 사무자동화라는 의미가 지금 그 사무실에 컴퓨터 없는 사무실 없잖아요. 스마트폰 안 들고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사무자동화라는 이 말 자체가 오늘날도 쓰일까? 오늘날은 어떻게 사무자동화라는 말을 쓰일까? 있어요. 오늘날은 어떤 시대냐면 빅데이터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빅데이터. 빅데이터가 뭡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출근을 할 때 지하철로 출근을 한다면 지하철에 앉아서 스마트폰을 막 들여다보면서 이거 괜찮은 정보네? 캡처 또는 뭐 메모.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뭔가를 막 작업하다가 웹사이트 검색하다가 이게 괜찮은 정보네? 저장. 그리고 오늘 문서를 막 작성하고 이거를 내 폴더에 저장. 학생들 같은 경우 학교에서 리포트 쓰고 뭐 일기 쓰고 뭐 에세이 쓰고 저장. 이렇게 발생되는 내 주위의 모든 이런 파일들, 자료들, 이게 나의 데이터예요. 그런 데이터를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그 데이터를 내 컴퓨터 폴더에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렇죠? 모아놓고 난 다음에 그 모아놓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내가 앞으로 나아갈 표출을 한다 그러면 많은 자료를 통해서 더 나은 어떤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해드렸지만 좀 세계적인 얘기를 해드린다 그러면 뭐 범죄 정보 예방 프로그램, 뭐 예를 들어서 수많은 과거에 있었던 범죄 사건들을 데이터베이스에 다 모아서, 컴퓨터에 모아서, 자료를 모아서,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범죄를 예측하는 거. 일기예보 마찬가지죠. 수십 년, 수백 년간의 날씨 정보를 슈퍼컴퓨터가 다 입력을 받아서 내일 날씨, 그리고 한 달 후의 날씨를 예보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요즘은 병원에서도 사용이 되죠. 수많은 병적인 어떤 데이터를 모아서 이 사람의 그 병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 사람의 현재 상태를 다 입력하게 되면 슈퍼컴퓨터가 이 사람의 병명은 뭐기 때문에 어떻게 치료하면 되고 처방은 어떻게 내리면 된다. 이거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사무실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사무실은 기껏 해봐야 사장님 한 분 계시고 부장님, 과장님, 나 이렇게 사무실 총 직원이 4명밖에 없다. 그렇다 하더라도 불과 1년 전에 우리 사무실을, 우리 회사가 오픈이 됐던, 10년 전에 오픈이 됐던 그 자료, 방대한 자료들을 다 모아서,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어떻게? 앞으로 우리 회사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 건지, 어떻게 하면 고객들을 더 모을 수 있는 건지, 어떻게 하면 신상품을 더 개발할 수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 이것도 현 시점에서의 사무 자동화라는 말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단지 문서, 그죠? 문서 플러스 컴퓨터 기술, 컴퓨터가 들어가서 이거를 사무 자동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오늘날은 이 모든 것들에다가 빅데이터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정보, 그리고 최첨단 어떤 오늘날 나오는 최첨단 기술, 이런 거를 붙여서 사무 자동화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알고 이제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접근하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우리가 시험은 1차 시험이 필기시험이에요. 총 4과목이 출제가 돼요. 사무자동화 시스템, 사무경영관리개론, 그리고 프로그래밍 일반, 그리고 정보통신개론, 이 4과목. 그리고 80문제 중에서 60% 이상이면 합격이니까 48문제 이상을 맞으면 1차 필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자, 1차 필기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2차 시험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2시간 동안. 뭐 합니까? 엑셀 작업, 액세스 작업, 파워포인트 작업. 자, 제가 사실 기사친구 대표 강사로서 컴퓨터 관련 자격증 수업을 여러분한테 많은 과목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자격증이 바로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예요. 너무 좋아요. 왜? 사실 그 정보 처리나 뭐 다른 뭐 자격증들을 이렇게 보면 내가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들이 상당히 많이 걸려요. 많은 노력을 해서 자격증을 땄어요. 그리고 실무에 딱 갔어요. 실무에. 너 정보처리 있으니까 뭐 한번 해봐라. 못합니다.
자격증을 잘못 만들었나요? 개념적인 부분에서는 앞서 나갈 수 있어요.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차이는 업무 추진력에서 달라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요, 한번 공부해 본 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무실의 업무를 누구보다도 더 효율적으로 추진력을 강하게 진행할 수 있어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최종적으로 합격을 했다. 그러면 이력서에, 여러분들이 취준생이라면 이력서에 뭐 토익 점수, 텝스 점수, 뭐 여러 가지 뭐 어학 점수, 뭐 어학 경력 이런 것도 입력하고 밑에 자격증 부분에서 뭐 입력해요? 운전면허증. 그게 답니까? 컴퓨터 관련 자격증은 하나는 기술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 기술할 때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넣어주면 그나마 이 관련 자격증을 아시는 면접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엑셀은 좀 할 줄 알겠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고서 좀 쓸 줄 알겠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도 있어요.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의 엑셀과 액세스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경우에는 엑셀, 액세스를 그 함수나 여러 가지를 써서 작업을 해서 그 저장을 하고 제출하면 끝이지만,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요, 실기시험에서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를 다 작성을 해서 현장에서 프린트를 해야 돼요. 보고서를 만들어야 돼요. 프린트를 해서 그 프린트 된 거를 제출을 해서 프린트 된 걸로 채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이걸 공부하면서 실제로 내가 회사에 들어가서 업무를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고 엑셀로 문서 작성하고 액세스로 데이터베이스 관련 자료를 만들고 인쇄하는 과정까지를 다 하기 때문에 실제로 가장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따고 안 따고를 떠나서 여러분이 제 강의를 지금 듣고 계신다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단기든 장기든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그렇다면 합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 미래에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고 먼 미래에 회사 업무를 잘 수행해 나갈 때 그때 제 생각이 한번 날 겁니다. 아, 그때 어디 어디서 그 기사친구의 대호쌤이 사무자동화 자격증이 실무에서 그렇게 유용하다 하더라. 그래서 실무에서 보니까 내가 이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내 주위에 없는 친구들보다 내가 업무 효율 능력이 좀 더 뛰어날 수 있었어. 이런 얘기가 그때 나올 거예요. 만약에 나온다면 다시 한번 저 찾아오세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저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 실기 부분에서 엑셀, 액세스, 파워포인트를 이용하고 보고서 출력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업무 효율을 늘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지금 필기 강의를 듣기 위해서 이 강의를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필기 과목도 이 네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 과목이 사무자동화 시스템, 두 번째가 사무경영관리개론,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일반, 그리고 정보통신개론. 자, 제목만 딱 봤을 때는 상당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 네 과목 중에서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보시는 과정에서 이 네 과목 중에서 여러분한테 가장 부담스러운 과목이 뭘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그쵸? 이거죠, 이거. 프로그래밍이요? 선생님, 저 프로그래밍이라고는 들어본 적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이거 프로그래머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프로그래밍 일반이라는 것은 컴퓨터의 프로그래밍 언어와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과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다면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컴퓨터 공학과 학생들이 취득하려고 도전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요, 아까 맨 앞쪽에 제가 그 연표를 그리면서 역사 얘기를 해드렸지만 사무자동화 산업기사가 가장 피크였을 때가 언제였냐면 93년도에 사무정보기기 응용기사로 탄생을 해서 98년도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로 바뀌고 최종적으로 2005년, 2006년, 2007년 이 당시에 사무자동화의 인기가 최고조로 당하게 되죠. 그때 당시 연간 필기만 그 응시생 수가 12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엄청나죠? 전국에서. 그러면 그 12만 명이 전부 다 컴퓨터 공학과 학생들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컴공과 학생들은 이 자격증이 없어요, 잘. 왜? 뭐 기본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뭡니까? 비전공자 아닙니까? 그때 당시에도 또 전부 다 대부분이 비전공자였어요. 그 비전공자들이 합격률은 거의 70% 이상을 육박을 했었어요. 어떻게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그쵸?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한다. 사실 이 네 과목을 공부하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공부해서 내 지식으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이면 합격이잖아요. 뭐 사실 뭐 공무원 시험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시험 같은 경우에는 경쟁 체제에 들어가서 내가 95점을 맞더라도 나보다 더 높은 점수를 맞은 사람이 합격하고 나는 떨어질 수 있는 거지만 얘는 전국의 응시생 수 전체가 60점 이상이면 다 합격이에요. 그런 자격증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프로그램 일반에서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신 거 아니에요. 제가 다 알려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네 과목 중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장 쉬운 과목은 이거예요. 여기서 점수가 제일 잘 나올 거예요. 제 강의만 들어주신다면. 그리고 나머지 이 세 과목은요. 세 과목은 실무에서 엄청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과목이에요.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과목 강의를 들으면서 시험에 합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내가 회사에 나중에 취직해서 이러이렇게 일을 하면은 참 사랑받는 신입사원이 되겠구나라는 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리고 현재 직장에 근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지금까지 이걸 모르고 근무를 하고 있었네?
아, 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과목을 공부해보니까 아, 이렇게 우리 회사 업무를 실행을 하면 훨씬 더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재밌어질 거예요. 제가 추구하는 바가 그거예요. 합격은 당연하고요. 합격은 당연하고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필기 4과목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강의로서 각 강마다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엑셀도 마찬가지고 필기는 또 당연히 합격하실 거고 고득점을 합격하실 거고 필기 합격을 한 다음에 실기시험 칠 때도 엑셀이라는 그 과목으로 사무자동화 실기시험을 어떻게 진행하느냐, 또 어떻게 점수를 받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무에 들어갔을 때 이 엑셀을 이렇게 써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뭐 운이 없어서, 그 운이 없다는 얘기는 제 강의를 열심히 듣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합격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운이 없다는 얘기는 시험 당일날 갑자기 뭐 설사가 나서 시험을 못 치러 갔다든가, 갑자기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시험을 못 치러 갔다든가, 그런 경우로 인해서 자격증을 못 딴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물론 다음 시험 치면 되지만 여러분들은 실무에서 훨씬 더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될 거라는 걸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까? 사실 이번 시간 강의가 어떤 강의냐면 오리엔테이션 강의였어요. 제가 처음부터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OT면 뭐 과목 설명하고 끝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일부러 얘기를 안 했어요. 사실 이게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왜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해야 되는가? 그죠? 뭐 OT에서 뭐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 뭐 과목이 몇 개고 몇 점 이상이 합격이고 또 그 원서 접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원서비는 얼마고 이런 얘기는요. 여러분들이 게시판에 질문 올리면 다 답변해드리고 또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 들어가면 정보가 다 있어요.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그런 정보를 모르겠어요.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거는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말을 빌어서 여러분들의 자신감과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올 수 있고 고득점을 합격할 수 있고 반드시 자격증을 취득해서 여러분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본 강의 첫 번째 강의 사무자동화 시스템에서 첫 번째 사무자동화 개념 강의에서 여러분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약속드리고요. 오늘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